차시-진로 미래탐구에 대해서 계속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생명공학이 아주 혁, 혁신적으로 이제 바뀌는데 아주 큰 역할을 한 인물 크레이그 벤터의 꿈에 대해서 한번 찾아봅시다. 이제 빅뱅, 진짜 우주가 백삼십팔억 년 전에 에, 빅뱅을 통해서 전혀 지금까지 존재하지 않았던 우주가 이제 나왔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생명 어, 세계에서도 이제 빅뱅이 예, 시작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은 이 수업을 통해서 인간 게놈 프로젝트, 휴먼 게놈 프로젝트의 성공이 가져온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최초의 인공세포가 만들어집니다. 그것을 우리는 저는 빅뱅이라고 봤습니다. 그 과정을 이해하고 앞으로 생, 인공생명체를 만들었을 때의 긍정적이고 부정적인 현상은 어떤 게 있을지 한번 우리는 각자 탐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공부할 겁니다. 자, 첫 번째. 자, 일 차 휴먼 게놈 프로젝트입니다. 세상을 읽는다. Read. 자, 읽어, 읽어내는 거죠. 휴먼 게놈 프로젝트. 자, 이게 휴먼 게놈 프로젝트의 약자예요. 그래서 휴먼 게놈 프로젝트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천구백구십 년부터 시작해서 이천삼 년까지 진행이 됩니다. 어, 인간 게놈, 자, 게놈은 좀 이따 얘기할게요. 인간 게놈에 있는 약 삼십이억 개의 뉴클레오타이드 염기쌍의 서열을 밝히는 것을 목적으로 한 프로젝트이다. 어, 프로젝트의 취지, 목표는 유전병에서 우리 인류를 해방시키겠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어, 한 뭐 미국, 영국, 프랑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열두 개 나라인가요? 이렇게 국제협력 프로그램입니다. 미국이 여기에 대해서 엄청난 돈을 예, 지, 지원합니다. 의회에서 통과되죠. 음. 자, 그래서 휴먼 게놈 할 때 게놈, 게놈은 유전자의 진, 진의 젠, 그다음에 염색체의 chromosome 해서 요 뒤에 있는 것을 합쳐서 게놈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두 단어가 합성, 합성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 내용이 다 되는 거죠. 그래서 생물에 담긴 유전 정보 전체, 예, all together, 전체, 전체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천구백구십 년부터 해서 쭉 만들었죠. 십삼 년 동안 했네요. 그래서 이 뭘 도대체 읽어내는 거냐, 게놈을 읽어낸 건데요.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저도 이게 되게 쉽지 않았습니다. 이해하기가. 어, 생명공학을, 저의 과목은 윤리예요. 윤리인데 이 생명공학을 공부하는 게 참 쉽지 않네요. 자, 우리 몸이 몸뚱아리가 있어요. 이 몸뚱아리, 예, 사람이 있죠. 이렇게. 예.
어딘가 이제 세포 하나를, 세포가 한 칠십조 개의 세포가 있습니다. 그 중에 세포 하나를 잘라내요. 자, 이 세포를 싹 잘라내면 어떻게 돼 있냐면 하나의 세포가 있죠. 하나의 세포에 여기에 핵이 있어요. 자, 핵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 이렇게, 예, 염색체가 있죠. 염색체가 스물세 쌍 있죠. 스물세 쌍. 아, 스물세 쌍, 스물두 쌍 플러스 한 쌍이죠. 한 쌍은 성염색체죠. 남자인지 여자인지 확인할 수 있는 것. 자, 그러면 그 스물세 쌍 중에 한 쌍을 요거, 자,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음. 많이 봤죠. 이런 거 염색체. 염색체를 보면 여기서도 구분할 수 있겠죠. 요것이 하나의 염색 분체입니다. 이것도 하나의 염색 분체라고 그러죠. 요 염색 분체를 잘라서 보면 요것은 디엔에이와, 자, 디엔에이와, 예, 그다음에 히스톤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히스톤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죠. 그래서 요 디엔에이, 요 디엔에이만 이제 쫙 잘라서 보면 여러분이 우리가 많이 봤었던 요런 모양이 있죠. 이 디엔에이 이중나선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이게 천구백오십삼 년에 왓슨과 크릭이 이제 찾아내면서 노벨상을 받게 되는 거죠. 자, 여기에 이렇게, 예, 뭐가 있습니까? 염기, 수, 염기가 이제 수소 결합을 이렇게 하고 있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여, 여기마다 뭐가 있냐면 네 가지가 뭐 배웠죠. A, A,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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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뭐 이런 식으로. 예. 그러면 A는 뒤에 같이 붙는 게 이제 티민, T, G는 C 이런 식으로 상보적으로 붙는 거 여러분 어, 어, 수업 시간에 배웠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러면 A, G, C, G 이런 것들이 이제 뭐냐면 예, 유전자인 거죠. 유전자, 유전자. 자, 이 유전자에서도 요, 요 부분, 요 부분과 뭐 요 부분은 어, 기능이 이제 차, 어, 기능을 확인했죠. 확인할 수 있는 것, 발현이 되죠. 요, 요런 것을 어, 엑손이라고 그러죠. 엑손, 엑손이라고 그러고, 다음에 발현이 안 되는 것, 어, 뭐 인트론, 요런, 요런 건 뭐 인트론, 뭐 이런 게 뭐 있나 봅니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 생명과학 선생님한테 여쭤보고 막 그랬습니다. 이, 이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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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을 읽어내는 거죠. 요것을 읽어내는 거죠. 그게 이제 몇 개다? 삼십이억 개를 읽어낸 겁니다. read, 읽어냈습니다. 이게 휴먼 게놈 프로젝트입니다. 그러면 각각의 그 유전자의 역할들을 우리가 다 찾아낸 거예요. 예? 우리 인간, 어, 유전자에 있는 모든 것들을, 모든 것, 유전 정보 전체니까 게놈이 되는 거죠. 게놈, 게놈. 네. 그래서 휴먼 게놈 프로젝트. 그래서 휴먼 게놈 프로젝트는 우리 인간의 몸뚱아리에 있는 그 세포 속에 있는 유전자들이 어떤 식으로 배열돼 있고 각각의 기능은 어떤지를 확인해낸 거죠. 읽어낸 겁니다.
예. 다음 두 번째, 이 차 게놈, 휴먼 게놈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어, 공식적으로는 일 번이 끝이에요. 그냥 일 차, 이 차 없어요. 그냥 제가 명칭을 붙인 겁니다. 그냥 휴먼 게놈 프로젝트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그 이후에 개별적으로 어, 여기에 참가했었던 어, 과학자들이 이 차 휴먼 게놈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세상을 만든다, 제가 이렇게 제목을 붙여봤는데 라이트 쓰는 거예요. read는 읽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언어 국어 시간에 제시문을 읽어. 그럼 제시문들이 막 단어들이 있죠. 아, 이 단어는 어떤 뜻이 있다, 이런 것들을 다 알잖아요. 네. 그럼 이 단어들을 가지고 이 뜻을 알기 때문에 여러분이 새롭게 글을 쓸 수 있잖아요. 요것을 요렇게 편집해서 쓰고 요 단어를 여기 붙여 쓰고 이렇게 각자 붙여서 쓸 수 있습니다. 라이트, 이게 쓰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게 이렇게 붙였으면 새로운 글이 만들어지잖아요. 어, 참신한 새로운 글이 만들어집니다. 이게 하나의 생명체가 되는 거예요. 이게 이 차 휴먼 게놈 프로젝트라고 저는 명칭을 붙여봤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인간이 다양한 생명체의 유전자를 읽어낸 것을 거꾸로 실행하면 됩니다. 자, 읽어낸 것, 여기 read, 읽어낸 것을 거꾸로 다시 글쓰기 하는 거죠. 읽, 읽었으면 쓰는 겁니다. 그래서 다양한 유전 정보 조각들을 조립해서 새로운 생명체를 만들어내는 게 가능하다라고 보는 그런 관점이죠. 그래서 진짜 가능했냐? 자, 최초의 인공세포를 만든 크레이그 벤터. 자, 이 크레이그 벤터가 이 휴먼 게놈 프로젝트에 이제 참가하죠. 어, 이때 참가하는 과정에 막 어, 영화 같은 이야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뭐 서로 지들끼리 싸우고 막 기타 등등 하면서 삐지고 막 그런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그때 이제 크레이그 벤터가 어, 나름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 년에 예, 크레이그 벤터 연구소에서 어, 인공 염색체 한 개를 갖춘 박테리아를 개발합니다. 이게 예, 최초의 인공세포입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존재하지 않았던 생명체죠. 이 자연세계에서 존재하지 않았던 것을 예, 만들었어요. 어떻게 만들었냐? 그 디엔에이 합성원리 이렇게 나오죠. 아, 이게 아까 얘기했죠. 어, 이중나선. 이중나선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되어 있잖아요. 아데닌, A, 티민, T, 구아닌, G, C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되어 있는 이걸 읽어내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 A, 그 A가 뭐, 어, 키, 어, 키를, 키, 키를 만드는 그런 유전자다. 뭐, 시-, 요거는 뭐 지능을 만드는 거다. 뭐 나름대로 이렇게 찾아내서 원하는 것을 만들어내요. 그래서 요것을 디엔에이 합성기에 집어넣고 띠리리리릭 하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어, 합성하는 겁니다. 만들어입니다. 그러면 조립된 합성 유전자가 나옵니다. 최대한 이제 앞으로 삼십억 선까지 이어붙이겠다는 어떤 나름대로의 목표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채, 처음으로 만들어낸 게 바로 이거죠. 인공세포. 요거. 최초의 인공생명체입니다. 빅뱅이죠. 생명세계 빅뱅입니다. 지금까지 뭐, 뭐 기독교에서는 이런 생명체는 하나님이 만들었다고 했는데 드디어 인간이 만드는 세상이 된 거죠. 자, 이런 세상을 여러분은 지금 살고 있습니다. 언제? 이천십 년. 이미 십 년 전에 이게 된 거죠. 그 이후로 얼마나 많은 이제 인공생명체들이 만들어졌겠습니까? 자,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인공생명체를 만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자, 좋은 점, 나쁜 점 분명히 있겠죠. 자, 제가 한번 봤습니다. 긍정적 현상 뭐가 있냐? 이 휴먼 게놈 프로젝트가 유전병 치료를 목표로 이렇게 출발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어, 여기 조지 처치라고 하버드대 의대 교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되게, 되게 유명한가 봅니다. 이 사람의 개인적인 꿈이 있어요. 개인 게놈 프로젝트를 만들겠다. 퍼스널. 개인마다 어, 유전체를 다 어, 해석을 하겠다는 거죠. 그러면 각 개개인이 갖고 있는 그런 유전자들의 특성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요 유전자는 뭐, 어, 당뇨병이 쉽게 걸릴 수 있게 하는 유전 유인자다. 그럼 어떻게? 요 유전인자를 찾아내서 빼내고 다시 다른 사람의 그 유전자를 집어넣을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러면 어떻게? 아주 건강하게 오랫동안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게 긍정적 현상입니다. 이런 게. 예. 그래서 여러분은 과연 인공생명체를 만들면 어떤 일들이 이렇게 좋은 일들이 벌어질지 한번 써보시고요. 다음에 부정적 현상. 안 좋은 점은 뭘까? 자, 인공생명체를 만들다가 어, 어떤 진짜 괴물 같은 어떤 존재가 이제 만들어질 수도 있겠죠. 혹은 여기서 만들어진 것을 테러에 이용할 수도 있고. 최근에 트럼프 백악관으로 우편 봉투가 갔는데 거기에 아마 이제 박, 어, 독특한 세균을 집어넣어서 예, 예, 뭔가 테러에 이용하려고 했었나 봅니다. 뭐 이런 것들, 상상할 수 없는 그런 테러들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정적 현상 한번 고민해 보시고요. 예. 그래서 드디어 우리가 어, 인공생명체 맞춤형 아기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은 이제 앞으로 이런 세상이 펼쳐질 거니까 이런 세상에서 여러분의 진로는 어떻게 개척해야 될지도 같이 고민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입니다. 굿바이.